안녕하세요. 라크마이닝입니다. 오늘은 한번 지금 채굴 수익 나는 코인이 뭐가 있나 채굴 수익 나는 코인이 뭐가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응, 나,
일단은 hashrate 사이트에 왔고 탭에 보시면 지피유 있고 ASIC 있고 씨피유 있고 에프피지에이 있고, 근데 좀 익숙유부터 한번 볼게요.
내 눈은 왼쪽은 직한
지피유 코인들이 이렇게 있네요. 사공구공, 사공칠공 티아이, 씨엔피 오공구공. 근데 지금 코인들이 보면 큐빅, 큐빅 큐이아이죠. 얘네들이 지금 현재 수익이 엄청나게 조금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네들은 패스하고 아식을 보시면은 아식은 이제 어 비트코인 계열 디지비요. 그리고 스크립트, 이게 이번에 나온 걸 거예요. 아마 이 제품이 이번에 나온 걸 거고, 좀 익숙한 거는 l nine 있죠. l nine. 자, 비트메인의 앤트마이너 l nine. 이 엘나인을 보시면은 클릭해보면은 스크립트 알고리즘 십육 기가 해시 삼삼공공 와트. 자, 도지 코인을 보시면은 십육 기가 해시가 나오죠. 이 기계가 l nine.
저,
자, 그리고 하루에 팔십팔 정도 채굴이 되고 있어요.
예,
팔십팔 개. 이 팔십팔 개가 한 달이면은 대략적으로 곱하기 삼십 했을 때 한 달이면 이천육백 개 정도, 이천육백 개 정도가 나옵니다.
백오,
자, 유경영계는 자, 현재 시세가 어떻게 되지? 코인원 들어가 보면 자, 이게 도지죠. 도지. 도지가 지금 이백칠십, 이백칠십사 원. 자, 그러면 한 달에 대략적으로 곱하기 이백칠십사 원, 한 칠십이만 원 정도. 이게 매출 코인 생산하는 양이고 바로 파 팔았을 때 기준이고, 전기세가 대략적으로 전기세가 삼삼공공 와트였죠. 삼삼공공 와트. 자, 칠백이십 시간 나누기 천, 한 달에 이삼칠육 킬로와트 아워를 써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요즘에 한 백칠십 원 싸게 잡아볼게요. 싸게 열은 전기 기준으로 공장 전기, 고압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만 원 정도. 자, 이 정도 나오죠. 그럼 우리나라 전기세에서 비교를 해보면 칠십이만 원 빼기 사십만 원, 대략적으로 삼십만 원 정도요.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기계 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한 천오백만 원 정도만 잡더라도 일 년에 한 년 사백을 상환한다고 쳤을 때 바로 판다는 기준 하에서 뭐 한 삼 점 칠 년, 거의 뭐 사 년이 걸리는 상황이라 이건 정말 지금 장기적으로 돈이 좀 있으신 분들만 하기에 좋아 보이고요.
장
그리고 지금 또 수익이 날 만한 게 아시게 보시면은 알레오가 있죠. 알레오. 알레오 이놈이 이 제트케이에스 말크라는 알고리즘을 삼백, 삼백십 해시예요. 이게 메가프로프 같은데 메가 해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오백 와트 먹고 있습니다.
가
자, 이걸 돌리면 한 달에 육십삼 개, 육십삼 개가 나오죠. 아, 한 달이 아니라 하루에 육십 개가 나오면, 자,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십삼.
육십삼 개 곱하기 삼십일, 천팔백구십 개, 천팔백구십 개. 자, 알레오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알레오 가격이 대략적으로 이백오십, 이백오십 원 정도. 그러면 곱하기 이백오십 원, 예, 사십칠만 원 정도 나오네요. 하루하루 판다고 생각했을 때 사십칠만 원 정도. 그리고 오백 와트 정도면은 전기세가 아마 한 제 기준으로는 오백 와트 같으면 한 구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은어
많이 잡았을 때 구만 원.
자 그럼
그럼 구만 원이면은 자 삼십팔만 원의 수익이 나죠. 기계 값이 제가 이게 얼마로 알고 있냐면 이 기계 값이 자 보시면은 자 요 놈이죠. 요 놈. 요 놈이 가격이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사백에서 오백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얘 요 놈 사백에서 오백 이천삼백 달러, 삼천이백 달러, 여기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요 놈이 지금 사십 정도를 뽑아내니까 순수익으로 사십 정도 뽑아내면 채굴 할 만해 보이긴 해요. 근데 지금은 해시 레이트가 높아서 일단 어찌 될진 모르겠는데 요놈이요.
응.
두 가지 코인이 지금 괜찮아 보입니다. 자, 투자는 개인이 알아서 하시는 건데 한번 이런 정보를 한번 드려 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